이 안에는 비타민 미네랄 제품, 플러스 제품, 호르몬 제품, 항산화제 제품, 그 다음에 엠브로토스 제품이 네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요. 각각 구별하면 이십칠만 구천사백 원이에요. 좀 단가가 있죠. 근데 어, 매나테크가 너무 좋은 회사인 거는 이 제품을 먹었을 때 이렇게 포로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하루에 두 번씩 드시는 건데 이거를 이렇게 먹으면요, 삼만 사천사백 원을 할인을 해줍니다. 그래서 저는 주변에 많은 분들이 뭐 비타민도 따로 먹어야 되고 뭐 다 따로 먹어야 돼서 너무 번거롭다라는 분들한테는 요거 하나만 권해드리는데요. 이것만으로도 웬만한 건강, 나의 뼈 건강부터 혈관 건강부터 다 좋아질 수 있거든요. 근데 난 그래도 조금 부담스러워 하는 분들은요, 부부가 나눠 드세요. 뭐 하루에 두 번을 드시는 게 가장 좋긴 하겠지만 그래도 한 번이라도 안 드시는 것보단 좋거든요. 그럼 부부가 나눠 드신다면 한 명당 십이만 원 정도밖에 안 하는 거라 종합적으로 먹을 수 있는 제품이라 이렇게 드시면 되고요. 상황에 따라서 나는 장이 안 좋아. 그러면 여기에다가 유산균 하나 추가하시고, 어, 나는 간이 안 좋아. 여기다가 표 하나 추가하시고, 이렇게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